오늘 BJ 써니입니다. 오늘 2부 방송을 하겠는데, 제가 약간 유리다리 공성전을 하다가 하자고 해서 2부 방송을 그냥 대충 하게 됐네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헛, 오, 15. 들어와. 아씨.
응, 튕겨나가.
아닌데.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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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자, 1대0. 여기 있네, 단우야. 티치. 어이, 스티브님. 아, 아프네. 오. 자, 1대1. 자, 2대1. 나올 것 같아? 네. 네? 우유 먹을게요. 네네. 아, 2대2. 와, 반전? 3대2.
에, 도망가.
어디서 도망가냐고? 깐투를 벗어. 3대3. 여기다. 아이씨. 후. 좋고. 난 도관에 든치다. 빠이. 아이씨. 깐투를 벗어. 오케이. 오. 깍. 5대3이죠?
뭔 솔?
맞는데? 6대3.
5대 3대 이제.
아, 그래? 6대4지, 이제. 내가 니 죽이고.
7대4.
6대4.
7대4.
6대4. 아, 맞네. 15전 내기.
콜?
오케이. 15전 내기입니다.
잠깐만, 렉. 아, 왜 렉인데 때리고 지랄이야.
지랄? 뭐라고 했어요? 지랄, 지랄, 지랄.
아, 진짜라고. 렉 있다고 자꾸.
그냥 장난을 해본 거네.
아, 새끼야, 렉 있다고 했다. 얘가 처음에 부활할 때 렉 있다고.
알았다고 좀.
이제
욕 쓰지 마라, 방송이라고. 핫, 핫, 핫. 자, 8대7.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거 먹나?
에? 먹으면서 하고 있어요.
쟁반지에 갖다 놔두고 종이 떨어지는 줄 아니고.
네. 들어와. 응, 좋고. 9대7. 아이, 시간이 조금 되면 더 하자.
몇 대야 이거 대체?
10대 11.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배터리다, 배터리. 아, 제가 물 먹고 온다고. 그만 뛰어. 야, 야, 이제 타임이라고 했잖아, 바보야. 아, 너무하네.
11대 11.
뭔 소린데? 니 나한테 많이 죽었는데.
약간 10대 11이라며.
아니, 8대 7이라고 했는데 뭔 소리래.
어.
아이씨.
이제 몇 대 몇인데?
이제 11대 10. 12대 10. 올. 11대 11. 빠이. 빠이.
범인네.
아니, 쟁반 갖다 놓고 종이
잠깐만, 먼저 봐. 준비 없는 모드 할게.
그럼 할이 안 맞잖아.
물사 안에 뿌리고.
됐다. 아, 맞네. 준비 없는 모드. 자, 천천히. 헛, 찻, 헛, 앗, 짠, 아. 오케이. 한 방. 인생 한 방이야. 아, 야, 왜 나. 님 왜 나가셨어요? 아, 약간 우유로? 렉 때문에 나가셨어요?
네. 네.
다시 돌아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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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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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들어와. 이렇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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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와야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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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빨리 들어와. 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하하하하. 나의 힘을 보여주지. 전설실이여. 허. 나에게 힘을 주었다. 대기 말고, 대기 말고.
시작고.
시작? 시작인가?
11대 11. 하나, 넷. 처음 시작할 때 렉 걸린다. 이거 좀 봐줘라, 형.
아, 다 봐주고 있다.
7.
오케이.
아, 지금.
12대 12. 나 천천히 죽였다.
아, 좀 렉 걸린다고. 때림.
화내지 말라고, 좀. 화내지 말라고.
내 좀
됐지?
잠깐만.
안 맞춘다? 좀 장난으로. 장난 못해. 어? 어때?
잠깐만.
좋았나? 어? 야, 잠깐만.
좀 한다.
시작해라고 해야지, 바보야.
아, 왜 때림?
야, 시작한다며.
어쭈? 왜 때림? 나 시작 안 했음.
준비.
잠깐만, 또, 체력, 형아 회복됐지? 왜 나는 회복 안 됨?
한 대 때려라, 그럼. 때려라, 빨리.
아, 형 왜 자꾸 피하는데.
아, 피했다. 점프만 했다. 화내지 마라, 좀, 제발.
시작.
잠깐만, 너 줘봐. 예? 이번에 나 회복 안 하는데, 12대 12. 헛? 헛? 헛?
잠깐만, 나 진지 타임. 됐다.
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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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프다고요. 아프다고요. 헛?
응, 왜, 할이 자꾸 튕겨나.
아프다고. 아프다고.
형, 잠깐.
헛? 어. 오케이.
어, 뭐임?
나 옆으로 피했다요, 바보야. 유후. 여긴데, 여긴데, 우쭈쭈, 우쭈쭈, 여긴데. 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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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아. 13대 13. 진짜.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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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나도 다. 아니네.
따다!
아파요.
어, 나도, 이제 아웃!
아파요. 아, 오케이.
4대 13.
아, 걸린다며. 멈춰라며.
아니다. 좀 이제 안 걸린다.
아, 진짜.
14대 14.
오케이.
15대 14.
들어와. 15대 14, 15대 15. 아파요. 아! 16대 15. 완전.
아, 아빠.
뜨와. 16대 16.
이 체력 회복하는 게 한계가 있네.
응. 아도스케, 아도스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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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세이야.
17대 16.
반전, 아.
아씨. 10대 17.
따다!
18대 17. 여기다. 예, 여기다. 콧물이잖아, 콧물이잖아, 콧물이잖아.
안 돼.
아프냐? 헛, 헛, 컨트롤, 컨트롤.
안 돼.
헛, 컨트롤. 오케이. 19대 16. 25점? 오케이? 25점 하자.
아, 잠깐만.
뒤를 조심해.
아, 잠깐만. 이라고 했다, 이거. 형도 한 대 맞음. 나 체력 회복 안 됨.
아,
한계가 있음, 나도.
오케이. 세 칸.
걸, 나 회복됨, 이제. 형도 오래 기다려라. 그럼
준비 그냥 하자. 시작.
이렇게 한 대 때리네.
아, 아프다. 아파요. 18대 17. 아, 19대 18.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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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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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컨트롤, 컨트롤. 내가 니보다 잘한다. 너 활은 내가 니보다 잘해. 검은 네가 잘해. 활은 내가 잘한다. 봐라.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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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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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안 돼. 짜!
오케이.
몇 대 몇이야? 무승부제, 지금.
22대 22. 헛, 헛. 칼은 네가 잘해. 활은 내가 잘한다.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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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22대 21. 22대 21. 핫. 오, 22대 22. 자, 자. 오. 칼의 힘.
계속.
타.
그딴 게 어디 있어, 새끼가.
여기 있다. 그딴 건 여기 있다.
형, 저거 봤지?
어?
저거 봤지?
아니.
근데 어떻게 들어갔어?
몰라? 원래 있던데. 오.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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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형 체력 회복하지 마라, 새끼야. 야.
24대 24. 제가 알아. 24대 24.
24대 24라고?
23대 24라고.
24대 24. 마지막 승부. 오케이, 이겼다.
아니다, 아니다. 30점 내기다.
아, 30점 내기, 30점 내기. 가라! 오케이. 26대 24. 아, 23. 아니, 24. 들어와. 잠시만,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어? 어? 뭐? 안 하나? 알았어. 어. 엄마 실과 의외로 잘 쳤디나. 실과 뽕이고 또 그거 먹고 또 그거 먹고 뭐였지? 아, 음악 했지. 내가 음악 얘기했지 전에. 미술도 얘기했지. 도덕은 93. 나 원래 도덕적이라 이때까지 90 이상이잖아.